자, 삼백칠십일 번. 자, 두 실수 에이비에 대하여 다음 부등식이 성립함을 증명하고 등호가 성립하는 경우를 구해라. 자, 여기 에이비에다가 실수들을 막 집어넣잖아? 그러면 왼쪽이 오른쪽보다 무조건 크거나 같대. 자, 이거는 절대부등식 한 종류라고 생각해도 되지. 이게 근데 왜 그래요? 라고 할 때, 음, 이러니까 라고 증명하는 거야. 그치? 자, 그러면 우리가 크기 비교하는 거는 다 알지만 봐봐. 요거를 A라고 놓고 요거를 B라고 두면 A에서 B를 빼봐서, 그치? 이게 결과가 영 이상이 된다라는 거를 증명하면 A가 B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걸 증명할 수 있지. 그래서 요 방법으로 증명을 할 거예요. 자, 우리 예전처럼 예전에도 맨날 부등식 누가 커? 라고 하면 A에서 B를 빼봤잖아. 빼서 영보다 크면 당연히 A가 큰 거고, 영이면 둘이 똑같은 거고, 영보다 작으면 음수 나오면 B가 큰 거다라고 얘기했었단 말이야. 그 방법 그대로 이용을 할 겁니다. 알겠죠? 자, 좌변에서 우변 빼보는 식을 쓸 거야. 써보면 이거 옛날 그거다 라고 감이 딱 와야 돼요. 알았지? 봐봐. 자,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일에서 자, 빼기 얘를 뺄 거야. 자, 그럼 마이너스 분배한 걸로 쓸게요. 마이너스 에이비, 마이너스 A, 마이너스 B. 자, 이게 정말로 영 이상인지 확인하려고 쫙 봤는데, 오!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, 에이비, 에이씨, 비씨. 야, 눈치챘지? <laughs> 자, 요거, 요거, 그 완전제곱식 만들어지는 애야. 알았지? 과정을 한번 쭉 써보자. 자, 이 식을, 음, 이를 곱할 거야, 선생님이. 임의로. 이유는 완전제곱식 만들려고. 자, 근데 이 식을 내 맘대로 막 변형시키면 돼, 안 돼? 안 되니까 똑같은 식을 만들기 위해서 여기다가 이분의 일을 붙이면 위아래가 똑같은 식이 된 거지. 그치? 자, 이제 정리하면 봐봐. 옛날에도 이렇게 얘기했지. 얘는 a제곱 더하기 a제곱일 거고, 자, 얘는 b제곱 더하기 b제곱이란 말이야. 그리고 얘는 일의 제곱 더하기 일의 제곱이거든. 그래서 그냥 일 더하기 일이라고 쓸게요. 자, 그러면 여기 완전제곱식이 보이나? 자, 요놈 하나랑 요놈 하나랑 요놈 하나 갖고 오면, 자, a 마이너스 b의 제곱이야. 그치? 그 다음, 어, 누구부터 갖고 올까? 얘 갖고 올까? 얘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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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갖고 오면, 그치? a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 되겠지. 자, 남은 거 b제곱 일 마이 b 요거 갖고 오면, 자, 또 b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 된다고요.
자, 요게 이제 중괄호로 묶이고 앞에 이분의 일 있어. 자, 증명은 끝난 것 같지? 완전제곱식 더하기 완전제곱식 더하기 완전제곱식이잖아. 그치? 우리 완전제곱식은 항상 영 이상인 숫자야. 얘도 영 이상, 얘도 영 이상. 그 영 이상인 숫자를 다 더하고 이분의 일 곱해도 답은 얘의 결과는 영 이상이 되겠지. 그럼 아까 우리 얘기했던 대로 A는 B 이상이다라는 결론을 얻어낼 수 있으니까 왼쪽이 오른쪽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증명이 끝난 거지. 알겠죠? 아직 안 끝났지? <laughs> 어, 이게 등호가 언제 성립하는지를 꼭 써줘야 되기 때문에 봐봐. 영이 되려면 자, 얘 봐봐. 얘 조건. A가 B와 같아야 하고 여기는 A가 일이어야 하고 여기는 B가 일이어야 하지. 그러면 요 세 개가 그리고란 말이야 다. 그래서 옆에다가 이렇게 가로쓰고 단! 그치? 언제 등호 성립한다고? A, B가 전부 다 일일 때. 일일 때 등호 성립이다 라고 이렇게 써주면 깔끔하지. 알겠죠? 자, 여기 증명할 법, 부등식 증명법 다시 한번 기억하고요. 어, 그치? 과정 쓰는 것도 한 번씩 다시 한번 복습할 겸 기억하는 거야. 자, 수고 많았습니다.